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실전행마 17번째 시간이고요. 바로 이 모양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익숙한 형태죠. 자, 지금 흑이 날일자로 걸침을 했고요. 백이 붙이고 젖힐 때 한 번 더 젖혀간 장면인데요. 보통 정석은 가만히 늘어주거나 아니면 호구를 치는 이 두 가지가 있죠. 근데 여기서 2단을 젖힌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자, 누가 봐도 백의 약점이 보이는데요. 백은 자신 있으면 끊어봐 라고 하는 겁니다. 자, 흑이 어떻게 끊어가야 이득을 볼 수 있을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장면에서 흑이 유리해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절대로 두면 안 되는 하나가 있는데요. 그 절대로 두면 안 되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백의 약점, 딱 봐도 끊어지는 약점인데 이걸 끊는 순간 백이 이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은 이 위쪽의 약점을 지킬 수밖에 없죠. 흑이 위에 약점을 지킬 때 이 한 점이 잡히게 되면서 흑이 손해를 보게 됩니다. 괜히 백의 약점만 없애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끊으면 안 되고요. 흑은 반대쪽으로 단수를 치거나 아니면 이렇게 가만히 늘어주거나 둘 중에 하나를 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뻗는 수, 이게 조금 더 쉬워요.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고 쉽게 유리해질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단수를 치는 방법은 이 이후에 변화도가 되게 많습니다. 그 중에 흑이 유리해지는 수는 딱 외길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흑이 안 좋아요. 자, 그래서 두 가지를 하나씩 다 볼 건데요. 먼저 조금 더 쉬운 쪽을 살펴볼까요? 일단 왼쪽을 뻗는 것부터 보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뻗게 되면은 이제 백의 약점이 있죠. 이 약점을 백이 꽉 이어주게 되는데요. 이때 그냥 가만히 들어가는 거예요. 이 백집을 조금 더 부시려고 붙이거나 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가만히 늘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은요, 보통 이렇게 가만히 들어올 때 백이 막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되나요? 일반적인 정석은 자, 이렇게 똑같은 형태를 보여드리면요. 항상 뻗고 가만히 들어갔을 때 틀어 막죠. 그 다음에 흑이 호구를 치거나 날일자를 가거나 눈목자 가는 게 정석이에요. 그때 호구나 날일자 같은 경우는 지키게 되면은 다음에 이 오른쪽을 나가서 끊어가는 약점이 있어요. 그래서 흑이 호구를 친 다음에 백은 한 칸 띄어서 지켜주는 것까지가 가장 기본 형태의 정석입니다. 근데 지금 이 위에는 모양이 살짝 다르죠. 뭐냐면은 여기가 하나 밀어져 있어요. 이게 밀어져서 지켜졌다는 건 뭐예요? 위쪽에 끊어지는 흑의 약점이 사라졌다는 거죠. 이 약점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냐? 나가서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쵸? 약점이 얘네가 없으면 이게 끊겨서 흑이 곤란한데 이걸 미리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끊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잘 보세요. 이 한 점이 절대로 안 잡히거든요. 백이 단수를 치고 나갈 때 막겠죠. 이렇게 막아야만 뭔가 흑을 잡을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다음 흑의 한 수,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상당히 곤란해져요. 왜냐면 이걸 보통 이 입구자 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밀고 들어가서 막혀서 잡히거나, 아니면 이걸 뻗은 다음에 가만히 뻗은 다음에 한 칸 뛰고 뭔가 이렇게 이런 되게 복잡해지는 수읽기 싸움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굳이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입구자 한 방이면 끝나요. 입구자 한 방 딱 가고 나면은 결국 백이 오른쪽을 지키면 이렇게 딱 붙여서 두 점을 제압하는 거고요. 만약에 백이 여길 갖다 붙이면은 그때 호구를 하나 먼저 쳐요. 백이 만약에 이걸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막잖아요. 그럼 요 한 방으로 죽었죠? 그쵸? 뭐 끝까지 해볼 것도 없어요. 이렇게 딱딱 갖다 붙여가지고 백이 바로 잡힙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호구쳐서 나왔을 때 여기를 막고 싶다면 이거 단수를 안 치고 그냥 막아야 돼요. 이걸 막았을 때 끊어가지고 막 이용하는 약점도 그대로 남아있고요. 자, 그런 상황에서 사실 끊어놓고서 막 저 같으면 둘 건데요. 일단 여기는 별개로 치고 이 장면에서 그냥 끼워버립니다. 끼워버리면 결국 막을 수가 없어요. 이 뒤쪽으로 환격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백이 후퇴를 해야 되고요. 그때 이어주고 막을 때 이렇게 잡혀버리면서 백이 곤란해집니다. 물론 이 형태는요, 백이 이렇게 패를 만드는 수단이 있어요. 자, 이게 귀 쪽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요. 단수치고 따낼 때 이런 식으로 패를 만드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패가 나면 뭐예요? 여기 사방이 지금 흑의 패감 천지인데요. 그죠? 거기다가 패 자체가 백이 한번 따고 따고 이거 패를 두 번 이겨야 되는 2단 패예요. 패가 흑에게 유리한 패라는 거예요. 그죠? 패도 2단 패인데다가 바깥에 이런 패감들이 사방천지로 널려 있기 때문에 흑이 패를 질 수도 없고요. 그래서 무조건 귀가 잡히는 상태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망하는 거죠. 자, 그럼 다시 돌아가 볼까요? 다시 돌아가서 그럼 결국 자, 흑이 가만히 들어가는 게 가장 좋다 말씀드렸죠. 들어가서 막고 찌르고 막고 끊었습니다. 백의 최선은 귀가 안 잡히려면 밑으로 칠 수밖에 없어요. 자, 뻗어주고요. 한 번 더 밀고 나가죠. 뻗어주고요. 밀고 나가죠. 뻗어줍니다. 왜냐면은 이거를 막히는 것들이 계속 선수가 돼요. 끊어지는 약점 때문에. 그러니까 이 막히는 수를 선수 활용 당하지 않으려면 밀고 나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까지 4번을 밀고 나가야 돼요.
그리고 중앙에 있는 돌을 수습해야 됩니다. 이걸 수습하려면요, 그냥 이쪽으로 뛰어나가서 이렇게 밀어 올려버리면은 이 위쪽에 흑의 집 모양이 또 점점 커지잖아요. 얘가 약하기 때문에 이걸 밀어 올렸을 때 여기가 다 흑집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백은 눈물을 머금고 여기를 밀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밀어가는 수 자체가 상대방 저 위쪽의 흑돌을 사선으로 집을 만들어주는 수단들이 되기 때문에 이 자체로도 손해고, 그렇다고 안 밀어버리면은 흑이 먼저 밀었을 때 이게 그냥 또 통째로 더 큰 집이 만들어질 것 같고, 이래저래 백이 되게 피곤해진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때 결국은 이제 백이 뭐 여기든 여기든 뛰어나가게 될 텐데, 뛰어나갔을 때 오른쪽도 막아가면서 이 백의 집을 빼앗고 같이 싸워가는 진행입니다. 근데 요 백집과 이 흑집을 비교를 했을 때 결국 아래쪽 두 개는 똑같잖아요. 그쵸? 똑같은데 이거 하나가 남아있어요. 흑 모양을 이렇게 비교를 해야 돼요. 흑이 좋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흑이 유리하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과는 흑이 많이 좋은 거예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자, 지금 다시 처음부터 볼게요. 2단을 여기 바로 젖혔어요. 백이. 젖혔을 때 흑이 가만히 늘어줬죠. 늘어준 다음에 약점을 지키고 나니까 들어갔습니다. 이걸 바로 막아버리니까 나가 끊잖아요. 그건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뭐 이렇게나 이렇게 그냥 지켜가지고 귀를 이렇게 빼앗길 수도 없는 거예요. 이거는 실리로 너무 많이 손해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백은 어쩔 수 없이 막아야 되는 거고, 결국 나가서 끊어가는 진행으로 쭉 진행이 됐을 때 백이 귀를 죽일 수는 없으니까 이게 백의 입장에서도 최선이라는 겁니다. 백이 다른 변화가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쉬운 거예요. 이렇게 둔다면 밀고 뻗고 밀고 뻗고 해달라는 대로 여기는 무조건 다 받아주면 돼요. 어차피 가운데 있는 백돌을 한 방에 잡는 수는 없거든요. 이런 게 뭐 장문 같은 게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일단 백이 해달라는 거 또 밀어오면 또 받아주시면 돼요. 여기는. 자, 그리고 이 중앙에 있는 돌과 싸운다는 거. 결과는 흑이 유리하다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방법을 보겠습니다. 두 번째가 사실 조금 복잡한데 흑이 유리해지는 방법은 방금하고 똑같은 형태가 나와요. 자, 한번 볼까요? 아, 이거 가기 전에 요거 하나만 보고 할게요. 여기서 제가 가만히 들어가라고 했잖아요. 이거를 절대로 붙이시면 안 돼요. 왜냐면 붙이면은 백이 틀어 막고 있고 이렇게 이었을 때 이제는 나가 끊어가는 약점이 사라지죠.
그죠? 요 자리에 백돌이 왔기 때문에 끊는 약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흑이 좋진 않아요. 자, 물론 요것도 원래 이렇게 되는 게 정석이에요. 이게 없을 때가 이제 흑이 지키고 백이 벌림하고 여기까지가 정석인데요. 여기서 요 교환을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사실 흑이 안 둬도 되니까 요것도 흑이 좋기는 해요. 근데 아까처럼 그냥 가만히 들어가서 나가 끊어가는 이 약점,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못하다는 거죠. 붙이는 수가. 그리고 요 차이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붙이지 않고 들어가는 거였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이쪽을 단수치고 나가 보겠습니다. 자, 단수치고 이은 다음에 어떻게 하시겠어요? 딱 봐도 아, 여기는 이건 무조건 뚫고 나가야지, 이건 못 먹어도 고지 하면서 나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걸 나가게 되면 걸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백이 딱 원하는 그림이거든요. 자, 뚫고 나갔을 때 여기를 끊어요. 그 다음에 단수를 쳐야죠. 뭐 단수 치고 나갈 때, 그리고 다음 수가 별로 없어요. 자, 한번 보세요. 이 두 점은 절대 안 잡혀요. 흑이 왼쪽에서 막으면 단수 치고 나가고 이렇게 미는 수가 있습니다. 요 두 점 잡는 거, 요 두 점 잡는 거. 맛보기죠. 자, 이 안 잡히면 결국 흑이 손해, 흑 약점만 있고요. 반대쪽을 막았을 때도 단수를 먼저 칩니다. 자, 있죠. 이은 다음에 이렇게 또 단수. 그리고 나갈 때 뻗어요. 이렇게 되면은 결국 이 세 점이 잡히는 거랑 이 위에 두 점이 잡히는 거 맛보기죠. 이것도 흑이 안 되죠. 그냥 막아갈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흑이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려면 이 한 점을 잊지 않고 이렇게 단수를 쳐서 요거 나갈 시간은 없거든요. 이거 움직이다 보면은 요거 흑이 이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 흑이 이렇게 귀를 살자고 하면은 백은 위에 한 점을 따야 돼요. 딸 때 이제 흑도 이 한 점을 따내거나 뻗거나 해서 집으로 이득을 보게 되는데, 흑 모양도 되게 좋은데 백 모양도 되게 좋아요. 근데 거기다 여기서 백이 선수를 지금 잡아서 좌상귀 쪽을 걸쳐가면은 그냥 집을 만든 것보다 이 빵 때림의 세력이 워낙 단단하거든요. 이 공간이 통째로 집이 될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백이 약간 유리한 겁니다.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자, 그래서 이것도 백이 좋고요. 그럼 결국 흑의 입장에서 이게 안 잡히다 보니까 그럼 굳이 이걸 막을 필요 없이 가만히 이쪽을 늘어가지고 이 한 점을 잡는 수와 이 두 점을 잡는 수를 맛보기로 할 수도 있겠죠. 이때는 그냥 백이 과감하게 버립니다. 자, 너 먹을 거면 먹어가. 나는 이 정도로 만족할게 하고 잡는 거예요. 이걸로 충분해요. 자, 귀의 실리보다 이 바깥의 백의 세력, 이 두터움이 훨씬 좋으니까요. 그래서 지금처럼 흑이 여기를 뚫고 나가게 되면은 끊겼을 때 흑이 좋지 않다는 거. 자, 요게 결론이고요. 자, 그럼 나가는 거 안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호구를 쳐볼까요? 호구를 치면은 백이 단수를 칠 거예요. 그리고 이을 때 여기서 그냥 뭐 잇거나 뻗거나 하는 게 아니라 한번 막습니다. 바로 젖혀요. 흑이 왼쪽을 지켜버리면은 백은 꽉 이어가지고 아까 전에 저 요 모양 여기서 이렇게 붙이고 이음 모양하고 똑같죠. 근데 여기다가 이거를 괜히 찔러 놓은 거 악수, 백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악수 교환까지 해놨으니까 흑이 엄청 좋을 게 없어요. 자, 그러니까 잘 보시면은 백이 이렇게 젖혔을 때 흑의 입장에서는 이거를 단수를 치고 뭐 이렇게나 이렇게 단수를 쳐서 잡자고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은 나가는 것까지 활용을 할 거고요. 이것까지 활용을 하면서 지금 요 위쪽을 틀어 막습니다. 이렇게 막혀가는 게 실리도 좋은데 백의 세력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끊었을 때 이거를 밀고 나갔을 때 요거 잡으러 가는 수, 축으로 잡는 수, 요걸 꼬부려서 잡는 수, 맛보기가 돼요. 즉 뭐예요? 이렇게 쳐가지고 막아버렸을 때는 약점이 있어서 좀 불안하지만 그렇게 좋진 않지만 이렇게 밑으로 치게 되면 결국 못 나간다는 소리거든요. 흑은 결국 밑으로 단수를 쳐서 한 점을 버리고 둬야 되는데 빵 때림을 선수로 하면서 만드는 이 세력이 되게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된다면 역시 흑의 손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요. 자, 이렇게 바로 막았을 때요. 단수 치고 또 이렇게 칠 수도 있겠죠. 이것도요 한번 나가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막으면은 이거 단수 한방 빵 치고 이을 때 잡아서 이것도 백이 좋다고 해요. 백의 세력이 너무 단단하니까. 만약에 흑이 이 두 점을 잡는다면 또 빵 때림을 해서 이쪽도 백이 좋다고 하는 모양입니다. 어떻게 두든 간에 백이 좋아요. 자, 그러면 흑이 유리해지려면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단수를 친 다음에 흑이 둘 수 있는 방법이 딱 세 가지밖에 없죠. 뚫고 나가는 거, 꽉 잇는 거, 호구 치는 거. 근데 뚫고 나가는 거 안 좋았고 호구 치는 것도 그렇게 썩 좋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꽉 잇는 거예요. 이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결국 여기를 뚫릴 수는 없기 때문에 한번 막아주는데요. 이때 끊어가는 약점이 보이죠? 예전에는 이 모양 딱 보고서 저도 이렇게 강의를 했었어요. 옛날에 인공지능 나오기 전에는 여기서 끊어가면은 끝이다.
근데 이제 그냥 끊어가면은 흑이 안 좋고요. 여기서는 그냥 늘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흑이 유리해집니다. 어떻게 해요? 약점을 지키면 귀를 이렇게 들어가서 귀의 실리를 흑이 가져가죠. 그래서 요거는 흑이 좋아요. 아까 요 모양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먼저 뻗은 다음에 나중에 들어간 거. 백이 쌍립 쓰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랑 같은 모양이죠. 요것만 하나 찔러져 있을 뿐이에요. 맞죠? 자, 그러면은 지금처럼 요거 이은 다음에 흑이 왼쪽을 뻗는다고 했잖아요. 자, 이게 이제 흑이 좋아지는 그림이에요. 뻗었을 때 결국 백은요, 이어서 귀를 빼앗기면은 이거는 백이 손해니까 결국은 막아야 되는데 다시 똑같아지죠. 자, 끊어가는 그림. 그쵸? 다시 한번 볼까요? 반대쪽에서. 자, 젖히고 백이 같이 젖혔을 때 가만히 늘어주는 수. 맞죠? 가만히 늘어줘서 잇고 들어갈 때 막고 찌르고 막을 때 끊어가는 그림. 똑같아요, 모양이. 자, 결국 돌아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단수 치고 이을 때 먼저 이어주고요. 막을 때 요거를 늘어준다. 끊지 않는다. 요것만 기억해 주세요. 근데 여기까지 온 다음에 약점이 보이는데 이거 안 끊을까요? 대부분 끊거든요. 저도 옛날에 끊었었고 모든 사람들이, 모든 프로기사들이 이 형태에서 다 끊었었어요. 물론 프로바둑에서는 이런 모양 자체가 나오지 않았겠죠. 자, 당연히 백이 손해인 거니까. 근데 이렇게 끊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끊으면 흑이 안 좋다는 거예요. 끊지 말고 가만히 늘어준다. 그리고 이으면 귀를 들어가서 흑이 좋고요. 막아도 여기를 끊겨서 흑이 좋다. 자, 계속 좀 더 진행을 다시 해보면, 자, 이렇게 못 잡잖아요. 아까 못 잡았죠? 백이 밑으로 단수를 치고 또다시 밀고 뻗고 밀고 뻗고 밀고 뻗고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백 모양보다 이 위쪽으로 생기는 흑 모양이 더 좋은 거고, 이 전투도 흑이 나쁠 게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흑이 유리한 진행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이 왜 여기를 끊으면 안 되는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인공지능 나온 다음에 바뀐 건데요. 저도 이거 준비하면서 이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생각도 못 했었어요. 뭐냐면은 예전에 이렇게 끊었을 때 이제 백이 보통 어떻게 두냐 하면은 단수 치고 틀어 막는 거. 그럼 이제 흑이 이렇게 잡아가지고 흑 실력이 엄청 크죠. 이 한점 잡으면서 귀가 집이 됐으니까, 이런데 바깥쪽을 단수를 맞아가지고 백에게 세력을 준다 해도 흑이 너무 좋아요. 실리가 너무 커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백이 손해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귀를 살리려면 일단 여기를 틀어 막아야 되는데, 막고 난 다음에 뻗고 결국은 아까처럼 다시 한번 돌아가는 이 진행 끊어서 싸우게 되니까 흑이 유리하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저도 항상 설명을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 인공지능이 이렇게 늘어서 싸움을 했을 때, 이 전투가 벌어졌을 때 백이 유리해진다라고 말을 해주네요. 자, 좀 더 진행을 해본다면 여기에서 두면 이제 흑은 이거 틀어 막아서 전투를 해야 되는데요. 이때 백이 그냥 이런 식으로 살아버리면은 별게 없어요. 백이 여기가 끊겨가지고 이게 흑이 안 죽으니까 이거는 이제 백이 피곤해요. 그런데 백이 이때 그냥 젖혀서 있습니다. 이거를. 자, 젖혀서 있는 게 선수가 되죠. 약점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귀를 그냥 살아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를 끊어버려요. 그래서 이 한 점을 잡는 거예요. 이게 잡혀버리니까 백이 좋아지는 거죠. 흑이 나갈 수는 없어요. 이 전투를 해버리면 흑이 위에가 죽어요. 그래서 흑은 이렇게 밑으로 단수를 쳐서 버릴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또 그냥 이렇게 나갈 수가 없죠. 나가는 거는 빵 때림 당한 상태에서 귀가 살아버리니까 말이 안 되죠. 흑의 입장에서는 빵 때림까지 줬는데 귀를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막을 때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비슷해요. 잡아야 비슷해요. 근데 백이 안 죽습니다. 날일자 모양 건너붙여서 끊는 거죠. 이걸 건너붙여서 끊는 순간 흑은 잡을 수밖에 없고요. 단수 한 방. 그리고 따낼 때 가만히 늘어주면은 이렇게 곡사공으로 급소 두 개가 나와서 살았죠. 어떡하죠? 잡아야 겨우 비슷했는데 살아버리니까 대책이 없네요. 자, 여기까지 된 다음에 이 위에까지 막혀버리면 세력이 너무 좋죠. 흑은 진짜 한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온다면 결국 흑은 이쪽으로 상변 쪽에 백이 그 세력을 만들지 못하게 뚫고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제 백은 밀어가는 것들도 선수 활용이 될 거고요. 더 밀어갈 수도 있지만 이건 나중에 해도 되니까 일단 패스. 자, 요런 것도 다 선수 활용이 되니까 백은 거의 살아있는 모양이죠. 되게 단단한 모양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우변 쪽에 있는 흑돌을 공격해요. 자, 이게 공격당하면서 이제 흑이 피곤해지는 거죠. 도망을 가는데 쫓아가면서 여기서 집이 생길 거니까요. 그래서 백이 유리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자, 여기까지. 결론은요. 자, 이 모양. 결론은 요거 이은 다음에 막을 때 끊으면 버티는 수가 있다. 이 버티는 수로 백이 유리해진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끊지 않고요. 여기는 늘어주는 거고, 이으면 귀로 들어가서 흑이 좋고, 막으면 끊어서 흑이 좋고, 이렇게 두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가 요 백이 가만히 한 번 더 젖혔을 때 요 백의 약간 꼼수성, 함정수 같은 거거든요. 이걸 파괴하는 방법이었고요. 제가 아까 하나 빼먹고 설명 안 드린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자, 젖히고 뻗었을 때, 자, 백이 이걸 그냥 이어버리니까 흑이 딱 들어가서 흑이 좋았잖아요. 그래서 요거 안 입고 이걸 먼저 틀어 막으면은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자, 이때는요, 그냥 단수 치고요. 이을 때 한 점 잡아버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끝이에요. 이거 한 점 축으로 잡아버리면 이 위에 있는 뭐 한 점이 이렇게 잡으면은 단수는 버리고 따버리면 되고요. 만약에 뭐 이렇게 단수면은 또 이거 버리고 그냥 따먹으면 되고요. 만약에 그 위쪽 안 두고 뭐 이 오른쪽으로 나간다. 그래도 따먹으면 돼요. 백이 만약 저쪽 축머리 어딘가에 쓴다. 무조건 따먹는 거예요. 축은 유리해도 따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딱 따내는 순간 이 빵 때림 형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백돌이 어디에 와 있어도 흑이 좋다는 거죠. 자, 그러면 반대로 축이 불리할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축이 불리할 때. 자, 이런 경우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 흑이 뻗고 바로 틀어 막았어요. 단수 치고 이은 다음에 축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지금 저 돌이 여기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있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축이 안 됩니다. 그렇죠? 자, 축이 안 되면은 이거 한 다음에 어딜 두냐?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뻗어서 집으로 손해를 보면 안 돼요. 그럼 이제 백이 이 한 점을 잡는데 그냥 잡으면 이렇게 단수 한 방 맞는 게 아프니까 한번 밀어줘요. 그럼 뻗어주고요. 그 다음에 한 점을 잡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모양이지 않나요? 이창호 정석. 자, 이 밑에서 다시 한번 똑같은 모양을 보여드리면, 자, 날일자 걸침하고 붙이고 젖힐 때 호구 치는 거, 이창호 정석이 시작이죠. 이창호 구단이 한창 전성기 때 가장 많이 두면서 유명해졌던 그 정석. 그래서 이창호 정석이라는 이름이 붙은 건데요. 자, 단수치고 이을 때 여기서 밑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밑으로 뻗는 거 세 가지가 있죠. 근데 그 중에 가장 좋은 게 밑으로 뻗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두는 수만 안 좋고 이렇게 뻗는 거, 이렇게 있는 거 둘 다 흑이 괜찮다. 둘 다 이렇게 두 가지만 정석이다라고 했었는데 이제 인공지능 이후에는 이렇게 뻗는 수가 제일 좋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흑이 유리하다 그래서 이창호 정석은 프로기사 바둑에서는 사실 보기가 어려워졌고요. 자, 그래서 뻗어주고 끊고 뻗죠. 밀고 뻗어주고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 젖힐 수도 있어요. 젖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냥 가장 기본형은 뻗는 거, 그리고 잡습니다. 모양 똑같죠? 그죠? 그러니까 축이 불리하면은 이창호 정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정석 자체가 흑이 약간 좋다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정석이 살짝 바뀐 게요. 예전에는 정석을 여기까지 밀어놨었어요.
밀고 막으면은 3-3을 들어가서 사는 수가 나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후퇴를 하는 것까지. 이게 이제 실리 대 세력으로 정석이었는데요. 인공지능은 요 교환하는 게 분명하게 손해라고 해요. 승률이 확 떨어져요. 한 10% 이상 떨어져요. 그러니까 여기 3-3 들어가서 나중에 사는 수가 있는데 굳이 이 교환을 해서 백집을 강하게 굳혀줄 필요가 있냐 이거죠. 저도 여기에는 의견을 동의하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해놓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정석이 이걸 밀어놓는 거였지만 할 필요가 없는 거. 그러니까 안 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손 빼고 다른 데 큰 자리를 가거나 이렇게 밀어 올리면 이거는 흑이 좋다고 합니다. 이게 백이 뭐 집도 아니니까 괜히 여기서만 흑 모양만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 결과로 흑이 유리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석 자체가 지금 이제 결과들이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젖히고 뻗었을 때 만약에 틀어 막았다. 근데 단수를 치고 이게 축이 유리하다면 잡으면 그만인데요. 축이 불리하다면 잡을 수 없고요. 그냥 여기를 늘어서 이렇게 이창호 정석으로 다시 돌아가면 된다. 근데 이 정석 자체가 흑이 유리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시겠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붙여서 바로 젖혀가는 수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이 이 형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리고 저도 예전에는 단수를 치고 이거는 무조건 뚫고 봤거든요. 상대가 이런 꼼수를 쓴다? 당연히 이거는 뚫고 봤죠. 근데 뚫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자, 단수를 쳤으면 무조건 잇는다는 거. 그리고 막을 때 끊지 않고 뻗는다는 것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